안녕하세요, 캠핑모드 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잼하고 위니를 두고 저 혼자 백패킹에 왔는데요. 제가 있는 여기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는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게 된 이유는 오늘 아주 엄청나게 특별한 텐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집에서 쓰시는 따수미 텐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올라갈 준비 다 됐고 올라가서 텐트 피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우와씨! 우와! 아, 무게를 생각을 못하고 다 챙겨오는 바람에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대망의 따수미 텐트를 한번 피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숲 난방 텐트 프리미엄입니다. 사 점 오 인용, 가로 이백십, 세로 이백십, 높이 백오십. 아직 피칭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과연 피칭을 잘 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따수미 텐트의 기본 구성품 폴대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폴대가 어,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오, 폴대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스킨 굉장히 얇습니다. 구성품은 이게 다예요. 들어있는 폴대를 하나씩 연결을 해줍니다. 근데 확실히 캠핑용 텐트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 무겁고 부러질 것 같아요. 부러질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네. 텐트가 됐네. 됐습니다. 어? <laughs> 여기가 입구네. 여기가 입구입니다. 요렇게. 아, 색깔이 너무 예쁘다. <laughs> 따수미 텐트 피칭을 마쳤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좀 디테일하게 앞에 좀 찍어놨는데 생각보다 디테일이 괜찮았습니다. 저희가 캠핑에서 쓰는 텐트처럼 후크며 뭐 폴대 뭐 다 있습니다. 이제 안에다 짐을 좀 넣어놓고 본격적으로 캠핑을 좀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자꾸 쳐다보는데 미쳐버릴 것 같아요. <laughs> 가이라인까지 텐트 안 날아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씨, 안 들어가. 오케이.
끝! 제가 이 텐트에서 가장 놀랬던 거, ventilation이 있습니다. 두 개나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가 달려있고 문이 하나 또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 따수미 텐트로 보이는 이 view가 너무 멋있어요. 점심에 아무것도 못 먹고 지금 밤 되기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기다리는 동안 알전구를 <laughs> 알전구까지 이 따수미 텐트에다가 올려봤는데 굉장히 예뻐가지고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깻잎 페스토 목살입니다. 원래 이제 바질 페스토 사용하신다고 하는데 캠핑에 바질이 어디 있습니까? 백패킹 왔는데 제가 레시피를 적어왔어요. 돼지고기 목살 육백 그램하고 깻잎이 무려 열두 장이 필요합니다. 잣 한 큰술, 파마산 가루, 참기름 네 큰술, 마늘 두 톨, 소금, 후추, 깻잎 페스토 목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깻잎에 꼭다리를 다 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원래는 이 재료들을 모두 그라인더에 갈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지금 그라인더가 없기 때문에 엄청 촘촘히. 아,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 어우, 벌써 망한 것 같은데. 이거 망하면은 그냥 목살 먹어야 돼요. <laughs> 이번엔 또 마늘을, 마늘을 갈아줍니다. 제가 이걸 분명히 캠핑 레시피라고 해가지고 찾아서 받아왔는데 솔직히 캠핑에 믹서기가 어디 있습니까? Oh shit. 참기름. 버리는 게 더 많네. 버리는 게 더 많아. 미쳤다. 하나 더. 와. 마늘? 고기 먹는데 또 마늘이 빠질 수 없기 때문에. 아.
Wow.
와, 너무 맛있겠다. 저도 이걸 안 해봤는데 이게 맞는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맛은 있겠다. 깻잎 페스토 목살이 완성됐습니다. 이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레시피 보고 따라하긴 했는데 맛은 생각보다 있습니다. 그냥 일반 목살이긴 한데 거기에 뭔가 깻잎 향이 확 들어가고 후추 맛도 나고 조금 짭짤한 소금 맛도 나고 뭐 소스는 필요 없이 그냥 딱 요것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마늘이랑 같이 해가지고. 음. 버섯을 같이 구워서 드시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엄청 짠맛을 좀 잡아주는 것 같아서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목살 맛이 확 산, 확 살아요 지금. 음. 저희가 항상 업로드 날이 수요일하고 토요일인데, 수요일은 이번 달에 신제품이라든지 요즘 뜨고 있는 아이템이라든지 캠핑 장비 관련해서 정보를 좀 드릴 예정이고, 재미랑 위니는 토요일날 캠핑 브이로그 한 두 달 정도 계속 그렇게 찾아뵐 예정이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거 막잔하고 오늘 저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으우씨. 따수미 텐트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백패킹을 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생각보다. <laughs> 수납함도 있고 여기 랜턴 걸이도 있어요. 지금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저희가 흔히 하는 그, 그런 캠핑의 원단이라든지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은, <laughs> 그냥 호기심에 한번 해볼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하필이면 또 이제 동계고 날씨가 많이 추워서 그렇지 봄이나 여름쯤이면은 따수미 텐트 들고 한강 가도 뭐 별 문제 없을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나름 괜찮습니다. 이 따수미 텐트의 가장 단점입니다. 바닥이 뚫려 있어요.
이쪽으로 바람이 다 들어와요 지금. 캠핑용 텐트가 아니니까 어쩔 수 없다 쳐도 확실히 내부는 따뜻합니다. 생각보다 온기가 느껴질 정도로 내부는 따뜻해요. 랜턴 걸이도 여기 있고 결로는 안 생길 것 같습니다. ventilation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기 하나, 여기 아래에도 하나, ventilation이 총 두 개가 있어서 이거를 다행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따수미 텐트 들고 호명산까지 왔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다행인 거고, 계속 이런 무모한 실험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크테릭스를 샀습니다. 요거는 한번 꼭 자랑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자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어우, 추워. 너무 추웠습니다. 어제 영하 한 십일 도까지 떨어져가지고 계속 자다가 깨다 자다 깼나 했는데 살아 돌아왔습니다. 지금이 여덟 시인데 이제 갈 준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지만 좋지도 않았다. 그게 이번 따수미 텐트의 결과였습니다. 어, 너무 추워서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함부로 <laughs> 따수미 텐트 들고 캠핑 오지 마시고 <laughs> 제대로 된 텐트 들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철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수 준비를 마쳤습니다. 철수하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 따수미 텐트로 백패킹 해보기 성공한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노지는 아니고 캠핑장이었지만 그래도 나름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따라하진 마세요. 정말 춥습니다. 다음 컨텐츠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